안녕하세요. 돈되는 상식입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디를 가든 QR코드나 접종 완료 증명서를 보여줘야 하는데요. 휴대폰을 열고 찾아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불편함이 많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정말 일 초 만에 QR코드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꼭 설정해 두셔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. 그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스마트폰을 열고 휴대폰 화면에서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는 카카오 캐릭터를 꺼내야 하는데요. 휴대폰 바탕화면을 이, 삼 초 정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바탕화면, 테마, 위젯, 설정 네 가지 항목이 나타나는데요. 이곳에서 위젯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위젯 선택 후 옆으로 넘길 수 있는 창이 나타나는데요. 윗면 검색창에서 카카오톡으로 검색을 하시면 빠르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카카오톡을 입력하니까 이렇게 달력이 나타났는데 다른 그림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카카오톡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옆으로 넘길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나는데요. 옆으로 넘기시면 마스크를 쓰고 있는 카카오프랜즈 캐릭터가 나타납니다. 그럼 카카오프랜즈 캐릭터를 선택을 하시고 화면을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요. 일 곱하기 일이나 이 곱하기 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럼 바탕화면에 카카오프랜즈 실행 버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. 한 번도 설정하지 않으신 분들은 본인 인증을 한 번만 하고 나면 그 이후부터는 바탕화면에 있는 카카오프렌즈를 한 번만 누르시면 이렇게 QR코드가 바로 나타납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백신 완료 증명서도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. 일 초면 가능합니다. 접종 완료 증명서를 확인하기 위해서 카카오프렌즈를 선택하셨다면 접종 정보 보기를 클릭하시면 접종 완료 증명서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기능을 사용하기 싫으신 분들은 카카오톡을 열고 흔들어 주시면 자동으로 QR코드를 띄울 수도 있는데요. 맨 아래 흔들어서 설정 항목이 보이시나요? 이곳에서 해당 화면처럼 흔들어서 설정을 바꿔주실 수 있는데 이후부터는 카카오톡만 열려 있다면 한두 번만 흔들어 주시면 자동으로 QR코드로 넘어가게 됩니다. 그럼 휴대폰을 열고 QR코드를 찾고 하는 번거로움을 한 번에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. 따라하시어 시간을 아끼시면 좋겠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